자, 오늘 도함수 활용 2, 이거는 이제 함수 그래프 단원이에요. 그래프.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서 추론을 하는 단원이고 대표적인 게 3차 함수, 4차 함수가 있었죠. 그래서 3차 함수, 4차 함수. 자, 먼저 그래프 그리는 법. 그래프 그리는 법은 알려드렸죠, 저번에. 이제 미분을 해서 뭐가 되는 값을 미분을 해서 0이 되는 값을 찾아서 이제 3차 함수, 4차 함수 어떻게 생겼는지를 바탕으로 이런 식으로 뭐 그려주면 됐었고, 그리고 이제 4차 함수 개형 중에 이제 몇 가지가 있었죠. 이런 개형이 있었고, 그리고 이런 개형, 이런 개형은 여기서 삼중근을 갖는 거였고, 어쨌든 뭐 그런 개형들이 있었다는 거고, 최대값, 최소값 또 마찬가지로 그래프 그려서 하면 되고, 그리고 3차 함수에서 중요한 거 몇 개만 말할게요. 자, 먼저 이렇게 가장 유명한 거, 이게 몇 대 몇이죠? 2대 1이죠. 2대 1이야, 2대 1. 그리고 하나 더 3차 함수 변곡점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ax 세제곱 플러스 bx제곱 이런 게 있어요. 그러면은 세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죠. 그러니까 이거는 0의 세 근의 합, 그거의 3분의 1배, 그러니까 마이너스 3a분의 b를 대상으로, 자, 3차 함수는 뭐다? 3차 함수는 점대칭이다. 그래서 변곡점에 대한 x는 마이너스 3a분의 b라는 직선에 대해서 또 이제 서로 이제 점, 이제 선, 직선이 아니지만 어쨌든 변곡점을 대칭으로 이제 점대칭이다라는 거죠. 그럼 예제 1번을 먼저 봅시다. 자, 1,2에서 함수 fx, 이거 무조건 뭐 하라고요? 미분하라고요. 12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18. 그럼 이 0이 되는 값이니까 x는 1이랑 얼마? 마이너스 2분의 3이죠. 그럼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어떻게 그리면 되겠어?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여기가 얼마? 마이너스 2분의 3이고 여기가 얼마? 1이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1,2잖아. 자, 마이너스 1은 여기 있을 거고 2는 어디 있겠어? 2는 지금 뭐 이런 데 있겠죠. 그러면은 당연히 최소값은 어디일 거고, 최소값은 여기일 거고, 최대값은 요 두 함수값을 비교하면 되겠죠. 그래서 f-1을 구해봅시다. 마이너스 1을 구하면요, 25가 나오죠. F1은 1을 넣으면은 마이너스 3이죠. 그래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3인 거고, 2를 한번 넣어봅시다. 2를 넣으면은 16이 나와요. 16. 그래서 이게 더 크죠. 그래서 최대값은 이거고 최소값은 이거다. 그래서 더하면은 22가 나왔죠. 자, 그리고 하나 더 3차 함수 극대값, 극소값의 차가 있었죠. 그래서 y는 ax 세제곱 이런 그래프가 있으면은 이거의 두 극값의 x좌표를 알파, 베타 이렇게 하면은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 이 L은 어떻게 쓸 수 있었죠? 최고차항 계수의 절대값 곱하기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이렇게 쓸 수 있었죠. 3차 함수, 4차 함수는 이 대표적인 그 계산을 편하게 하기 위한 공식이 몇 개씩 있어요. 그래서 그 공식을 몇 개만 좀, 물론 그거를 다 외우고 있으면은 너무 좀 안 좋을 수 있긴 한데 중요한 거 몇 개는 좀 외워두시는 게 편할 겁니다. 자, 그 다음 유제 1번 봅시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미분하면 되겠죠. 미분하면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18x 마이너스 15, 0이니까 x는 1이랑 5죠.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니까 어떻게 그리면 되겠죠? 이렇게 그리면 되죠. 여기가 1이고 여기가 얼마? 5가 되겠죠. 자, 마이너스 1,4래요. 그럼 마이너스 1이 여기 있고 4가 여기 있어서 이 구간 내에서 그러면 최대값은 마이너스 1하고 4를 비교를 해봐야겠죠. 그래서 f-1, f4를 비교하면은 f-1은 25 플러스 a고 f4는 20 플러스 a가 나와요. 계산을 하면은. 그래서 마이너스 1일 때 최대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일 때 최대니까 f-1이 얼마인 거야? 45인 거죠. 그래서 a가 얼마? 20. 그래서 최소값을 이제 최소값은 어디예요? 1일 때죠. 1. 그래서 f1을 넣으면은 1이 a 마이너스 7이 되죠. 그래서 이게 얼마? 13. 그래서 a는 20이었고 최소값은 13이니까 곱하면 얼마? 260. 유제 2번 봅시다. 닫힌 구간 이거에서 함수의 최대값이 2이고 최소값이 m이다. 그럼 일단 미분을 해봅시다. 12x 세제곱 마이너스 12x제곱 마이너스 72x. 그래서 12x로 묶읍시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이니까 0이랑 마이너스 2랑 3에서 그 값이죠. 그러면 4차 함수니까 어떻게 그리면 되겠어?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2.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0, 여기가 3. 자, 이게 지금 이거는 차이가 2고 이거는 차이가 3이잖아. 그러니까 이 3에서의 극소값, 3에서의 함수값이 더 내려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마이너스 2분의 a, 2분의 a에서 어쨌든 a가 0과 4 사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a도 여기 있고 2분의 a가 이렇게 있겠죠. 그러면은 결국 이 구간에서 최대값이 2라고 했으니까 최대값은 여기잖아. 그러니까 a가 얼마? A가 2가 되겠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1에서 1까지죠. 다 닫힌 구간이고. 자, 근데 비교를 해보면은 지금 이게 더 밑으로, 이게 더 지금 급격하게 내려가니까 어디에서? 1에서 최소를 갖죠. 그래서 f1은 얼마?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35가 나오겠죠. 그래서 a 빼기 m은 얼마야? 2 플러스 35니까 37이죠. 37.
자, 물론 이거는 조금 숙련이 됐을 때 나올 수 있는 풀이고 마이너스 1하고 1을 다 넣어봐야 됩니다. 일단은. 자, 그다음 방정식 활용 봅시다. 방정식 활용은 이걸 인수분해해서 푸는 일단 말도 안 되는 생각이 아니고 무조건 뭐로 푼다? 그래프로 푼다. 자, 그리고 3차 방정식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분류를 해놨는데 그냥 개무시하시고 이거는 3차 방정식. 자, 근을 하나만 가질 수도 있죠. 이렇게 가면 하나만 가지는 거고 3차 함수가. 근데 3차 함수가 그 값을 갖는데 근을 하나만 가질 수도 있지. 어떻게? 이렇게 될 수도 있죠. 그리고 중근을 가질 때도 이런 식으로 그려지거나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그려지거나 그리고 이렇게 세 근을 갖거나 이렇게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케이스를 나눠서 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예제 2번 봅시다. 자, 이거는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를 그려서 푸는 게 아니고요. 상수만 남기고, 그러니까 상수를 어떻게 하면 되죠? 상수를 왕따시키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상수만 남기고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9x는 k. 그러면은 미분을 하면은 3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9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3하고 1에서 그 값을 갖는 거고, 아, 아니지, 마이너스 1하고 3에서 그 값을 갖는 거고. 그러면은 이제 이 함수 equal k니까 근이 3개이라면은 k가 어디로 지나가면 돼? K가 이렇게 지나가면 되죠. y는 k가. 그래서 두 함수의 어디? 극값의 차이만큼 생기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을 넣으면 어디를 지나? 5를 지나고 3을 넣으면은 마이너스 27을 지나니까 k가 5와 마이너스 27 사이에 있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몇 개? 31개. 유제 3번 봅시다. Fx는 gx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2다. 그럼 마찬가지로 상수만 남기고 이거를 다 넘겨주는 거야. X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9x가 얼마? 2k가 되겠죠. 자, 이건 어떻게 해야 돼? X의 x 마이너스 3의 제곱이 2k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죠. 0에서는 단근, 3에서는 중근이니까. 그럼 아까 말했죠? 이게 몇 대 몇? 2대 1이니까 여기 x좌표가 1이죠. 그럼 1을 넣으면 어딜 지나? 1,4니까 이 함수와 y는 2k잖아. 그럼 y는 2k가 이런 식으로 여기 딱 접하면 되죠. 그래서 k가 얼마? 2. 유제 4, 아, 예제 4, 아, 유제 4번.
이게 실근이 하나여야 된다? 그럼 마치 그냥 미분을 해 그냥. 마이너스 12x제곱 플러스 24x는 0이니까 마이너스 2랑 0이랑 1에서 실근이죠. 그래서 그림 어떻게 돼? 그리면은 이게 음수니까 마이너스 2, 0, 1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2, 여기가 0, 여기가 1이 되겠죠. 자, 그럼 이 함수와 y는 k잖아. 이 함수가 지금 이렇게 있고, 그럼 y는 k가 어디 있어야 돼? 딱 여기 있어야죠. Y는 k가. 그래서 실근이 하나만 나와야 되죠. 그래서 k는 얼마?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으면 되죠. 그래서 k는 f-2. 그래서 마이너스 2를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8이 나올 겁니다. 아, k는 8이 나오죠. 8. 자, 부등식도 똑같이 풀어주면 돼. 그래프만 그리면 됩니다. 그래프만. 자, 예제 3번. 자, 부등식 이게 성립한다? 그럼 이거를 fx라 두고 미분을 해. 12x 세제곱 마이너스 24x제곱이잖아. 그러니까 12x제곱 x 마이너스 2니까 0이랑 2에서 0에서 중근을 갖고 2에서는 단근을 갖는 거고. 그럼 이게 이렇게 그려지니까 도함수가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고, 그럼 0과 2에서 원래 함수를 그려주면은 감소하다가 계속 감소하다가 2에서 이렇게 증가하겠죠. 그러면은 이 함수가 a보다는 커야 되니까 a가 어디 있어? 어디 있을 때? 딱 여기, 여기, 여기 있을 때 최대가 되겠죠. 그래서 최대값은 f2니까 2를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10이 나와요. 이렇게. 유제 5번 봅시다. 부등식 fx가 gx보다 크다? 이건 어떻게 해주면 돼? Fx 빼기 gx. 아, 그냥 이게 낫겠죠. Gx 빼기 fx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gx에서 fx를 빼자. x 4제곱 플러스 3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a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죠. 그럼 미분을 때려주면은 4x 세제곱 플러스 6x제곱 마이너스 10이고, 그럼 1이랑 지금 1밖에 실근이 없네. 이거는 1밖에 실근이 없어요. 인수분해를 하면은. 그러면은 이게 1에서 어떻게 되는 거야? 1에서 지금 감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니까 1에서 극소인 거죠. 그래서 어떻게 그려지겠어 이게? 이 함수가 이렇게 내려오다가 뭐 이렇게 증가하겠죠. 그냥 이렇게. 그래서 1이 이렇게 있는 거고. 그래서 이게 0보다 커야 되니까 f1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 그래서 여기다가 h1 이거를 hx로 놓자. 그럼 여기다가 1을 넣으면은 0보다 커야 되잖아. 그러니까 a-6이 0 이상. 그래서 6일 때가 최소가 되는 거고. 이제 6번 봅시다. X가 0보다 크다.
자, 이거 다시 한번 미분. 6x제곱 마이너스 12x니까 0하고 2에서 도함수가 근을 갖는 거고, 그럼 0과 2에서 그려주면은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0보다 크니까 이렇게 그려지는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질 테니까 2에서, 그래서 a가 여기 밑으로 지나가야죠. 그래서 a는 f2보다는 작죠. 그래서 2를 넣어주면은 16 빼기 24 플러스 14니까 a가 6보다 작다. 그래서 최대값은 얼마? 5가 되겠죠. 유제 I 마지막. 자, 위치가 있고 속도가 있고 가속도가 있어. 이거 물리 배운 친구들 다 알 거예요. 위치를 미분하면 뭐가 되고? 속도가 되고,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도가 되죠. 그래서 여기 있네. A는 속도, 가속도를 A라 쓰죠. 속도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면 되죠. 마찬가지로 속도는 어떻게 하면 돼? X라고 하자. X를, 위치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면 되죠. 자, 어렵지 않아요. 자, 위치 X. 그러면은 속도와 가속도죠. 그러면은 속도는 얼마? 3t제곱 플러스 2pt 플러스 q고, 가속도는 얼마? 6t 플러스 2p가 되죠. 그래서 1에서의 속도 가속도를 구하라 했으니까 1, 1을 넣어주면은 1, 1을 넣었을 때 2p 플러스 q가 얼마고? 마이너스 2고 6 플러스 2p가 마이너스 4니까 p는 마이너스 5고 q는 8이죠. 그래서 1에서의 위치는 구해주면은 4가 되겠죠. 4. 유제 7번 봅시다. 자, 이거 너무 쉽죠? 자, 속도는 얼마? 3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3. 가속도는 한 번 더 미분하니까 6t 마이너스 4. 그래서 q는 2고 p가 얼마? 2가 되겠죠. 그래서 더해주면은 4가 될 거고. 마지막 문제 봅시다. 자, 운동 방향을 바꿨다. 이게 무슨 말이죠? 자, 운동 방향은 뭐야? 속도 방향이죠. 그러니까 속도가 음수면은 이렇게 갈 거고, 속도가 양수면 이렇게 가니까. 속도가 바뀌는 게 운동 방향이 바뀌는 거잖아. 그래서 미분을 하면은 속도가 3t제곱 마이너스 12t 플러스 k가 되잖아. 그래서 t가 0보다 크니까 이거 이꼴 0이 두 양의 실근을 가져야 돼. 그러니까 두 양의 실근을 가져야 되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지금 3t제곱 마이너스 12t 플러스 k 이꼴 0이 모두 다 양의 실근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했으면 되겠어? 이게 지금 이렇게 돼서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되겠죠. 그러면 일단 판별식이 0이어야 되니까 36-3k가 0이고, 그럼 k가 일단 12보다 작네. 그리고 어떻게 돼야 돼? F0은 0보다 커야죠. 그러니까 k는 0보다 커야 돼. 그래서 최대값은 얼마? 11. 다음 시간에 적분 들어갈게요.